우리 동네로 떠나는 어학연수 충청북도 국제교육원 북부분원을 찾아갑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이천이십이 년 영양 식생활 체험 한마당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활짝 충북교육뉴스 서재안입니다. 글로벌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학생들에게 외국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죠. 많은 학생들이 어학연수를 다녀왔거나 또는 계획하고 있을 텐데요. 미국이나 영국, 필리핀이 아니고요. 좀 더 가까운 곳에서 알찬 어학연수를 즐기는 학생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세계 주요 도시의 현재 시간을 알 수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영문 이정표를 따라 발걸음을 옮겨보는데요. 약국과 호텔 간판을 지나 로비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한 무리의 학생들을 만났습니다.
Hello! 여기는 어딘가요? 혹시 미국인가요?
충북 제천에 자리한 충청북도 국제교육원 북부분원은 북부권의 국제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곳인데요. 초중고 학생들과 학부모를 위한 외국어와 다문화 교육이 연중 운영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북부 분원에서 굉장히 인기몰이 중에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네, 우리 학생들이 한 달 동안 학교를 가지 않고 이곳 충청북도 국제교육원 북부분원에 와서 영어로 세계시민교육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우리 동네 어학연수라는 예쁜 이름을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제천과 단양 북부지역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육 학년 학생들이 참여했는데요. 선발된 학생들은 한 달 동안 학교가 아닌 국제교육원으로 등원해 네 명의 원어민 교사와 영어로 공부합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인권과 평등, 평화, 역사 등의 인문사회와 환경, 생태, 기후 등의 과학 분야를 영어로 의사소통하며 배우는 영어 몰입 형태의 세계시민 교육 과정입니다.
R A
일 교시 인권 수업 시간, 오늘 학생들은 시각장애인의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어줄 물건을 만들어 볼 텐데요. 문법이나 단어 위주의 영어 수업이 아니라 영어를 공부하면서 세계 시민으로 성장하는 데 필요한 자질을 배우고 인권 감수성도 키우는 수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어떤 수업인지 궁금합니다.
Uh, so this class is about uh, Braille watches. Uh, so I asked my students to design and make watches for visually impaired people. Uh, so first I asked my students to consider what difficulties people with visual impairness or blindness face, and then they're making a watch that those people can use. Um, so I wanted my students to consider the inequalities and difficulties people can face in their lives, uh, as well as human rights on a broader scale.
이 아이들에게 영어 수업과 함께 인권 교육이 중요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Uh, so it's important for the students uh, to know how they should be treated and how to treat others. Uh, people are, we're all different, um, but we're all the same at the same time. Uh, so it's important that we know to respect each other, to treat each other equally and fairly, and to give each other the same respect that we would give ourselves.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미션을 수행하는 아이들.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시계를 직접 고안하고 제작해 보는데요. 점자 시계를 만드는 동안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시계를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하는 학생들, 시각장애인들을 위하는 마음이 엿보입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점자시계 만드는 수업을 했다고 들었는데 점자시계가 어떤 건지 영어로 짧게 소개 가능할까요?
This is Braille Watch. Braille Watch is for blind people. I'm joy making.
아, 좋습니다. 우리 영어 교육을 하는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영어 공부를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책만을 보는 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직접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교시 환경 수업 역시 재미있는 활동이 이어지는데요. 각기 다른 액체의 산성과 알칼리성 수질을 확인하기 위해 수질 검사 실험을 하는 교육과정입니다. 선생님의 질문에 손짓, 발짓을 사용한 대답은 기본이고요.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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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t the water.
우리말까지 총동원합니다.
We 수분이 빠져요.
삼 교시 사회 시간, 아즈텍 문명과 스페인의 전쟁 시기, 물물교환과 무역에 대해 배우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학생들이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사 교시 과학 수업의 주제는 리사이클입니다. 학생들과 함께 글로벌 주제를 고민하며 버려지는 쓰레기를 재활용해 화분을 제작하고 씨앗을 심는 활동을 전개해 보는데요. 학생들의 의사소통 능력이 향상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영어 수업을 아이들과 진행하시는데 좀 만족스러우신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대단히 만족스럽습니다. 학생들이 어, 적극적으로 어, 참여하는 모습, 아, 교사는 단지 어, 그 시간에 그 주제와 학습 내용만 어, 설정 제시하고 학생들이 스스로 어, 체험하고 또 놀이를 통해서 어, 공부하는 그러한 학습을 통해서 어, 자연스럽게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어, 액티브하게 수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굉장히 즐겁게 즐기면서 영어를 배우고 있는데 누구나 영어는 잘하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영어 실력을 쭉 올릴 수 있는 꿀팁이 혹시 있을까요?
네, 꿀팁이라고 제가 이제 평생 어, 영어 저도 공부하면서 생각하는 것은 두 가지. 첫 번째는 관심. 우리 생활 어디에서나 우리가 영어를 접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영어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질 것과, 아, 두 번째는 영어를 공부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영어는 그냥 즐기면서 몸에 또 입에 머리에 마음에 새기는 것이다.
우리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보니까 수업이 백 퍼센트 영어로만 진행이 되더라고요. 좀 못 알아듣거나 힘들지 않아요?
음, 백 퍼센트 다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선생님이 한 번 더 설명해 주시고 그러면은 어, 어느 정도 알아들으면서 제대로 하고 있어요.
어, 조금 어렵고 힘들기는 하지만 영어 수업을 해보니까 이런 게 좋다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원래 영어는 어렵다고만 생각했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놀이로 제대로 하면은 되게 즐겁게 하고 있어요.
어학연수 캠프 왔을 때, 어, 영어로 수업하긴 하는데 계속 교과서만 하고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근데 피에이치 농도 같은 실험도 하고, 어제는 점자시계도 만들고 그래서 재밌었어요.
코로나십구로 해외 연수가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하지만 해외에 나가지 않고도 영어 원어민 선생님들과 밀도 높게 진행되는 우리 동네 어학연수 프로그램은 지역에 입소문이 나면서 경쟁률이 치열했다고 하는데요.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는 만큼 그 인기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
우리 동네 어학연수 앞으로 어떻게 운영하실 계획인지 궁금합니다.
네, 사실 올해가 처음이에요. 그동안은 어, 며칠간의 단기 영어 체험 프로그램이었었는데 올해 이렇게 한 달간의 세계시민 교육 과정으로 만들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아무래도 학교를 어, 한 달 동안 빠진다는 그런 걱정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수업 한 달간 결손에 대한 보완점을 좀 더 생각해서 내년에는 조금 더 완성된 프로그램으로 그런 세계시민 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나도 이 연수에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국제교육원 북부분원은 영어를 잘하는 학생만 오는 곳이 아닙니다. 또는 영어를 정말 배우고 싶어요, 이런 의지가 너무 강한 학생들만 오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모두 세계 시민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영어는 이제 기본이기 때문에 영어에 대해서 작은 관심, 그리고 영어 실력에 상관없이 아, 학교를 조금 벗어나서 새로운 교육을 통해서 글로벌 시민이 되고 싶다라는 학생들은 누구나 올 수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
우리 학생들이 동네에서 영어 자신감을 키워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I love 비비비!
충청북도 교육청은 충북진로교육원에서 학생, 학부모, 급식 관계자, 지역주민 등 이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영양식생활 체험 한마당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체험 중심의 영양식생활 교육으로 바른 식생활을 실천하고 학생이 자기 건강관리 능력을 기르게 하는 행사로 도내 영양교사, 영양사와 학교 조리사회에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세 개의 테마, 함께하는 즐거운 체험마당, 어울림마당, 전시 홍보마당으로 운영되어 관람객들이 학습 교육과 재미를 동시에 느꼈습니다.
지속가능한 공감동행 충북교육, 활짝 충북교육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